하라. 모든 성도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다 중요하지만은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이런 것은 아주 참 중요한 말씀을 할 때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그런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바울 사도가 하는 말이 우리 갈라 이제 고린도 후서 고린도 교회들에게 바울 사도가 마지막 하는 말이 뭐냐? 마지막 하는 말이 뭐냐? 형제들아, 형제들아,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형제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되고, 예수님의 천국이 내 천국이 되고, 예수님의 영광이 내 영광이 되고, 예수님의 그 귀한 상속이 내 상속이 되고, 우리는 항상 뭘 잊지 말아야 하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니라. 아멘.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어라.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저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집트 애굽에 요셉이 총리가 됐을 때 요셉의 11 형제들은요, 자기 동생이 자기 형제가 요셉이니까요, 얼마나 당당하게 이집트 애굽에서 당당하게 걸어다닙니다. 왜? 자기 형제가 총리니까. 또 다윗이 왕이 됐을 때는 다윗의 형제들도 당당하게 유대 땅 이스라엘에서 당당하게 걸어다닙니다. 왜? 바로 자기 형제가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니까. 저는 여러분들, 우리는요 예수님이 내 형님이요 형제니. 할렐루야.
당당하게 예수님은 내 형님입니다. 예수님은 내 형님입니다. 예수님은 내 형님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의 천국이 내 천국입니다. 예수님 피가 나를 씻어줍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외치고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의 형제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야. 하나님의 후사야 하면서 자꾸 말하면요, 얼마나 담대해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좋은. 거기다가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가 되니까 아브라함도 우리의 형제요, 에녹도 우리의 형제요, 바울도 우리의 형제요, 아브라함도 우리의 형제요, 엘리야도 우리의 형제요. 할렐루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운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제 곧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하루에요, 예수님은 내 형제야, 나는 예수님의 형제하면서 바울이 내 형제요, 엘리야가 내 형제요, 이 말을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야, 예수님의 천국이 내 천국이야, 예수님 생명이 내 생명이야. 할렐루야. 이거 1000번, 10,000번 외치면요, 얼마나 사람이 거룩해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담대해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오늘부터 예수님은 나의 형님이야, 나는 예수님의 형제하면서 외칠 사람은 아멘. 얼마나 좋은지 말도 못해요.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입에서 나는 예수님의 형제야, 예수님은 나의 형님이야, 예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야, 예수님 천국이 내 천국이야, 예수님 생명, 생명 내 생명하면서요 살면요 얼마나 마음이 거룩해지고요, 얼마나 이 신성이 넘치고요, 얼마나 담대해지고요, 하나님의 기적이 얼마나 나타나는지. 할렐루야. 그리고 또 전에는 나의 나는 예수님의 형제. 그래서 바울사도는 마지막으로 말하는 형제들아, 선자들이 우리의 형제요, 사도들이 우리의 형제요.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말하는 형제들아, 기뻐할지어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는 천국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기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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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기뻐합니다. 전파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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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전파합니다. 닮아갑니다. 닮아갑니다. 닮아갑니다.
내 죄를 씻으신 주님을 닮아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하는 형제들아, 기뻐할지어다. 그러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의 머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천국 가면요, 천국 가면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로 꽉 차는지. 천국 가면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얼마나 꽉 차 있는지. 천국에 가면 주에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으로 얼마나 충만한지 충만한. 그래서 이 땅에서도요, 예수님으로 충만한 사람이, 그 사람이 최고요. 말과 생각과 꿈에도 모든 의식 속에서도 말하고 일하고 하는 거 보면요, 정말로 예수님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로 꽉 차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성령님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민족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래서 이 땅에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감격하며 감격하며 눈물 나며 감사하며 어쩌다 나 같은 자가 예수님을 믿게 됐나. 그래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제일 먼저 한 게 왜 그러냐면, 주 예수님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유일한 만왕의 왕 구세주 메시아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하나님은요, 알라신도 알라도 자기들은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아브라함 하나님이 자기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근데 예수님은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라고 믿질 않아요. 그래서 아무리 별걸 다 해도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내 죄를 죽으시고 부활하신 메시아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입니다. 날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내가 지옥 가서 죄값으로 영원히 저주받아 죄값을 마귀 함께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 지옥 가서 받을 저주와 죄값을 수치와 멸시를 대신 받으신 우리 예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리고 3일 만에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이제 부활의 은혜, 그게 복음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바로 그거. 다른 것도 많아요. 다른 것도 많아요. 그러나 그게 전부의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이 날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것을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 피로 씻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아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